안녕하십니까, 신쌤입니다. 요양모의고사 시험시간 B형 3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시험 보실 준비 다 되셨나요? 선생님들이 먼저 시험을 보시고요. 답을 알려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31번 둔부에 욕창이 있는 대상자를 돌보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발적이 있는 부위를 물티슈로 닦고 파우더를 뿌려준다. 2번 하루에 두세 번 체위 변경을 해준다. 3번 침대 머리를 90도로 자주 높여준다. 4번 무릎 사이에는 베개를 끼워 마찰을 방지한다. 5번 반앉은 자세를 취하여 천골 부위에 도넛 베개를 받쳐준다. 10초 드리겠습니다. 답 체크하셨나요? 정답은요, 4번이죠. 무릎 사이에는 베개를 끼워서 마찰을 방지하시면 되겠습니다. 32번 80세 대장암 치료 중인 대상자가 엉덩이 쪽에 물집이 생기면서 가렵고 타는 듯한 통증을 호소할 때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은 1번 습진, 2번 아토피 피부염, 3번 건조증, 4번 대상 포진, 5번 옴. 답 체크하셨나요? 정답은요, 4번 대상 포진입니다. 33번 대상자를 이동시킬 때 요양보호사의 올바른 신체 정렬 방법은 1번 무게중심을 높게 유지한다. 2번 다리와 몸통의 작은 근육을 사용한다. 3번 무릎을 굽히고 중심은 낮춘다. 4번 대상자와 거리를 두고서 선다. 5번 양발을 붙여서 지지면을 좁힌다. 답 체크하셨나요? 정답은요, 3번이죠. 무릎을 굽히고 중심을 낮추시면 되겠습니다. 34번 노인이 약물을 복용하거나 과량으로 복용할 경우 젊은 사람보다 약물 중독이 쉽게 발생하는데 그 이유는 1번 심장 수축력 증가, 2번 말초혈관의 탄력 저하, 3번 미각의 감소, 4번 신장 기능의 저하, 5번 위액의 산도 저하.
답 체크하셨죠? 정답은요, 4번의 신장 기능의 저하입니다. 35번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때 의심하는 질환은 어두운 곳에서 잘 보지 못하는 야맹증이 나타난다. 시야가 좁아지고 눈을 자꾸 찌푸린다. 눈에 이물질이 들어간 듯한 느낌이 온다. 1번 백내장, 2번 녹내장, 3번 결막염, 4번 황반변성, 5번 망막증. 답 체크하셨나요? 정답은요, 2번 녹내장입니다. 36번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섭취 과다로 인해서 뇌졸중, 협심증, 심근경색을 일으키는 질환은 1번 심부전, 2번 신부전, 3번 동맥경화증, 4번 간경화, 5번 부정맥. 답 체크하셨나요? 정답은요, 3번의 동맥경화증입니다. 37번 노인이 영양 상태를 유지하는 데 방해 요인이 되는 것은 1번 신체활동 증가, 2번 식욕 증가, 3번 약물 복용, 4번 소화액 증가, 5번 건치. 답 체크하셨나요? 정답은요, 3번의 약물 복용입니다. 38번 대상자의 기저귀가 젖거나 뭉쳐 있을 때 발생하기 쉬운 질환은 1번 대상포진, 2번 욕창, 3번 아토피 피부염, 4번 옴, 5번 건조증. 정답은요, 2번의 욕창입니다. 39번 노인 장기 요양보험 복지 용구 중에서 구입 품목이 아닌 것은 1번 안전손잡이, 2번 미끄럼방지 양말, 3번 지팡이, 4번 간이변기, 5번 이동 욕조.
정답은요, 5번의 이동 욕조입니다. 40번 의치를 보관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뜨거운 물에 담가서 의치의 변형을 막는다. 2번 분실을 예방하기 위해 보관 장소를 자주 바꾼다. 3번 의치를 반드시 과산화수소수로 소독해서 보관한다. 4번 위쪽과 아래쪽 의치를 맞추어서 보관한다. 5번 투명한 용기에 의치를 넣어서 보관한다. 답 체크하셨나요? 정답은요, 4번에 위쪽과 아래쪽 의치를 맞추어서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41번 오랜 시간 고지방 음식이나 가공 정제된 저잔여 식이의 섭취로 인해 장, 폐색, 혈변, 직장 출혈이 나타나는 소화기계 질환은 1번 위궤양, 2번 위염, 3번 대장암, 4번 위암, 5번 췌장암. 정답은요, 3번의 대장암입니다. 42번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대상자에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옳은 것은 1번 요의를 느끼자마자 소변이 바로 나온다. 2번 기침을 하거나 재채기를 할 때 소변이 나온다. 3번 소변에 당이 섞여 나온다. 4번 소변이 금방 나오지 않고 힘을 주어야 나온다. 5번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밖으로 흘러 나온다. 정답은요, 4번이죠. 소변이 금방 나오지 않고 힘을 줘야 나오죠. 43번 평소에 노래 부르기를 좋아하는 대상자에게 권장할 수 있는 여가 활동은 1번 자기개발활동, 2번 가족 중심 활동, 3번 사교오락 활동, 4번 운동 활동, 5번 소일 활동. 정답은요, 3번의 사교오락 활동입니다. 44번 노인 낙상의 신체적 위험 요인에 해당하는 것은 1번 근육 강화, 2번 시력 증가, 3번 균형 감각 향상, 4번 이뇨제 사용, 5번 반사작용 빨라짐.
정답은요, 4번의 이뇨제 사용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45번 요양시설에서 화재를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미관상 소화기는 보이지 않는 구석에 비치한다. 2번 세탁물은 난로 곁에 널어 놓는다. 3번 가스 밸브는 항상 열어 놓는다. 4번 하나의 콘센트에 하나의 전기기구 플러그를 사용한다. 5번 성냥이나 라이터 등은 잘 보이는 곳에 보관한다. 답 체크하셨나요? 정답은요, 4번이죠. 하나의 콘센트에 하나의 전기기구 플러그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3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